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의 맥, 맥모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산에너빌리티, 네, 오늘 또 전체 시장의 반등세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낙폭을 키우고 있는데 현재 위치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원전 관련주들이 지금 아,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특히나 한전기술이 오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면서 두산에너빌리티도 네, 어, 지금 현재 삼 퍼센트, 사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수급적으로 한번 보신다면, 네, 일단 외국계 창구는 지금 현재, 어, 창구는 잡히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추정치 동향으로 한번 보신다면 역시나 국내 창구를 이용해서 외국계가 지금 던지고 있다. 그리고 기관들도 같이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 지금 현재 작게 잡힙니다만 지금 여러가지 호가창과 그 다음에 창구 이런 걸 종합해서 봤을 때 기관들도 오늘 일부 물량이 제법 나오는 걸로 판단된다, 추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가창을 통해서 보시더라도 지금 매도, 매도의 호가가 팽팽하다. 그리고 일부 듬성듬성 이렇게 매수 호가의 두꺼운 매수 호가가 보이죠. 이런 호가창을 통해서 보시더라도 반전, 반전하기보다는 계속해서 현재 하락폭 국면에서 조금 추가로 일부 좀 더 밀릴 가능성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거래량 자체도 오늘 전일 대비 지금 현재 열 시 사십 분인데 제법 이렇게 증가하는 거래량을 볼 수 있죠. 그 부분 본다면 오늘의 흐름은 좀 아쉽다 이렇게 표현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 미국 시장이 큰 폭의 반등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시장은 오늘 월요일, 통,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월요일이 국내 시장은 좀 약한 흐름을 보이는 게 좀 다반사인데 그 부분 관련해서도 어, 지금 음봉을 맞고 있다. 그리고 미국 시장의 어떤 탄력도에 비해서는 네, 이렇게 국내 시장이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어, 전형적인 약세 패턴을 보이고 있다. 이 부분 감안한다면 일단 의미 있는 마디가는 찍고 이렇게 돌리는 일부 반등세가 보이고 있습니다만, 어, 그 부분 상승의 힘을 이렇게 하락과 견주어 본다면 조금 매우 약하다, 아쉽다 이렇게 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기술적으로 어, 그래도 이 큰 폭의 하락 이후에 그 하락을 일단락 찍고 반등이 올라온다 이렇게 했을 때는 최소 기술적으로 만 오천 원까지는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 부분 일 차적으로 일 차 반등이 있었지만 만 사천사백오십 원 찍었죠. 그러면 저점 대비 대략 그래도 십오 퍼센트의 반등 이후에 지금 여기서 계속해서 고점을 낮추는 그런 조정세가 펼쳐지고 있다. 이 부분 보신다면 역시나 상승하기에는 아직까지 상승의 힘이 관찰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전체 시장이 계속해서 지금 현재 시장의 어떤 구도를 보신다면 일부 섹터 이차전지 제외하고는 사실 반등, 반등의 폭도 미약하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실적 시즌, 실적 발표 시즌을 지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세를 이어다가 어떤 악재, 실적 모멘텀 악재가 더해진다 그러면 이렇게 큰 폭의 음봉이 떨어지면서 이 그동안의 반등을 까먹는 이런 패턴이 지금 일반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실적이 기대할 수 없는, 크게 기대할 수 없는 어떤 실적과 앞으로의 전망이 그렇게 어, 성장성을 논하기 좀 불투명하다. 이런 관점에서는 반등 시 물량을 크게 큰 기대를 하긴 좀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일부 반등 시 좀 어, 비중 축소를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는 일전에 시나리오를 여기서 어, 현재 이십이 평 저항세를 받고 있는데 지금 첫 번째 저항을 받고 지금 어, 또 금요일날 이렇게 저항을 받고 오늘 음봉을 맞고 있죠. 오일 이평을 깨뜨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어, 이렇게 지금 현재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 이 부분을 극복하면 일부 다시금 반등 시도를 할 가능성도 여전히 현재로서는 열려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만 시나리오 두 번째 시나리오로는 네, 이십이 평 저항을 확인하고 이 저점을 깨트림과 동시에 한 파동 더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 부분에서 일부 두산에너빌리티 담을 수 있는 물량의 일부 비중 어, 현금을 갖고 이 하락의 어떤 시나리오도 대응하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 네, 이탈한다면 역시나 이쪽에서는 강하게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내려온다면 일부 갖고 있는 현금을, 현금을 다시 태우자 이렇게 설명드리고, 이게 혹 올라오더라도 어, 지금 만 사천사백오십 원을 찍었는데 이 부분 어, 최소 기술적 목표치는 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 라인까지는 시간을 두고 올라오지 않겠나 이 관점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큰 욕심 부리지 말고 네, 비중을 축, 축소하자 이런 전략을 어, 말씀드리고, 분봉상으로 한번 보신다면 일단 네, 의미 있는 마디가 만 이천사백 원 찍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신다면 곧 일단 저점도 높였죠. 조점을, 저점을 높인 상태에서 지금 어, 계속해서 수렴 형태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이 저점을 이은 이 추세선, 네, 지금 닫고 일부 지금 반발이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고점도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정 부분 반등 이후에 네, 매수와 매도가 지금 타협점을 이루는 지금 수렴 형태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수렴 이후에는 어, 결국엔 윗방향이든 아랫방향이든 어, 방향성이 나오겠죠. 그때까지 뭐 관찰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다만 어, 여기 이십이 평 그리고 오십이 평 이 수렴 구간에서 지금 주가가 어, 자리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현재로서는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는 박스권 내지는 수렴 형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평선을 넘나드는 건 자연스럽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는 이게 돌파한다 하더라도 어, 이 돌파를 의미 부여를 하기에는 좀 어, 미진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겠고, 반대로 이걸 하방 이탈하더라도 이 저점을 깨는 흐름이 아닌 이상 경계 경보는 가지되 어, 여기서 최종적으로 이탈하고 내려간다 이렇게 단정 짓기에도 어려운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어, 양방향성, 양 시나리오를 갖고 대응하자 이렇게 설명드리고, 다만 현재 거래량 자체가 계속해서 이때 일부 거래량이 터지긴 했습니다만 네, 여기서는 저항을 같이 받은 매도세도 제법 강한 거래량이다 이렇게 어, 판단되어지고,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드시 어, 매수 돌파에 어떤 거래량이 나와야지만이 좀 더 일부 어, 큰 틀에서의 반등이지만 강한 상승 랠리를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이때 대량 거래는 네, 어, 역시나 매수 거래량도 있었지만 여기서 때리는 매도도 그만큼 강했다 이렇게 결과적으로 어, 해석이 되어지죠. 그 부분 감안한다면 어, 최소 거래량이 좀 제법 크게 터져야 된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그래도 천만 주, 천만 주를 넘기는 네, 거래량이 연속적으로 나와야지만이 추세 전환을 논할 수 있겠다. 그 이전까지는 일부 반등을 노리되 네, 보수적 관점에서 올라오면 비중 축소, 그 다음에 어, 빠지면 어, 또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비중 조절을 통해서 대응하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박스권 대응이라면 고점 올라올 시 매도, 그 다음에 내려올 경우 매수, 매수 이런 어, 대응이 좀 유효하지 않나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대응 전략 잘 세우시고 어, 힘내시고 또 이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